십일 강의 일 번도 보겠습니다. 소재는 친환경 마케팅과 그 관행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면은 이 그린 마케팅, 친환경 마케팅은요, tries to overcome, 극복한대. 무엇을 극복하냐? 소비자의 불신을 극복하죠. 그래서 to induce에서 유도하려고 한다라는 거야. 무엇을 유도하려고 할까? Positive association. 뭔가 긍정적인 연관이죠. 누구와 누구 사이, 비즈니스와 natural environment, 자연 환경 사이에 뭔가 긍정적인 연관을 유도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친환경이라는 말을 쓰면은 뭔가 뭔가 환경을 보존하는 그러한 기업 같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면서 마케팅을 하는 것이 이 기업이 환경을 보호한다라는 이미지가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심어지잖아. 그러니까 긍정적인 어떤 연관, 기업과 자연 환경 사이에 그런 연관을 유도하려고 하죠. 그래서 such marketers, 그러한 마케터들은요, make claims, 주장합니다. 무엇을 주장하냐? That 이하를 주장한대. 아, that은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이러한 주장을 하는 거야. Vague, irrelevant, misleading, improbable 다 안 좋은 거죠. 뭔가 모호하고요. 아니면은 관련이 없는, 아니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 아니면은 입증하지 못하는 이러한 주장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제품은 친환경입니다 라고 하면 뭐가 친환경하다는 거지? 뭐 제품 패키지가 아니면 만들 때 뭐 뭔가 탄소 배출 안 했나? 모호하게 얘기한다는 거죠. 아니면은 관련이 없다라고 아예 친환경인데 뭔가 친환경이 전혀 아닌 뭐 뭔가 관련 없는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고, 예를 들어 뭐 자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근데 친환경하고 관련이 없잖아. 아니면은 뭐 오해 소지가 있는, 아니면은 이거 이렇게 말을 했는데 뭔가 증명이 불가능한 뭐 이런 것들을 막 이용해서 마케팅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흔한 기법이 어떤 게 포함되냐면 include ing죠. 동명사 형태 목적어로 들어가고요. Word that, that 이하의 단어를 사용한대요. 그래서 뭐를 얘기하는, 뭐를 암시하는, 지속 가능성을 암시하는 단어를 사용하던지 clean, clear, natural, pure 이런 단어를 사용하던지 아니면은 이미지를 사용하던지 natural, brown and green color scheme에서 이러한 어떤 구성들을 뭔가 자연 색깔인 것 같은 구성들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삼 번 recycled or organic looking content에서 재활용이나 유기농처럼 보이는 그러한 내용물을 사용한다든지. 이게 다 뭐다? 그렇지. 잠깐만. 앞에 있는 that이 여기서 끝나구나. 그죠? 그래서 이게 다 이제 사용하는 기법들이라는 거죠. 친환경 마케트, 마케팅 담당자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기법들. 그래서 또 company들은요, sometimes promote, 홍보를 한대. 친환경 이미지를. 뭐 함으로써? by ing 나오죠. 스폰서를 하던지 아니면은 making donation, 기부도 하던지 ecological charity나 뭐 이런 곳에 뭐 이렇게 기부도 하던지 아니면은 또 or 해서 또 한 번 나오죠. facilitating, 막 촉진시키는 거야. 용이하게 하는 거야. customer들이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을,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것을 용이하게 해서 또 친환경 이미지를 뭐 한대? 홍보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지금 doing so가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이 doing so가 의미하는 거는, 그치, 고객이 뭐 하도록 용이하게 하는 거냐? 앞에 sponsoring 하던지 아니면은 making donation을 하던지요. 이런 것들을 단순히 기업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고객들도 이렇게 하는 것을 조금 쉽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이 green 이미지를 막 promote, 홍보한다는 거야. 근데 이 회사들의 쓰는 이러한 관행이나 아니면 aesthetic, 미적 요소죠. 아니면 이런 어휘들이 사실은 한때 뭐를 상징했었냐? 이 emblematic이라는 거는 상징적인이라는 거죠. 뭐를 상징했었냐? Alternative media를 상, 상징했었어. 이거 대안 매체잖아. 이 대안 매체의 반대는 주류 매체거든. 그러니까 이제 주류 매체들은 보통 말 그대로 다양한 어떤 관점에서 이제 미디어가 이렇게 보도를 한다라고 하면 이런 대안 매체들은 주류 미디어하고 다르게 다른 목소리나 다른 시각을 제공하는 매체들. 그러니까 환경이나 인권 문제들을 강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대안 매체는 아마 환경을 조금 더, 그죠? 관련해서 이야기를 막 하는 그러한 매체들인 것 같고 그 매체들을 상징하는 거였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런 매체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였고요. Many of which에서 나오죠. 이렇게 which가 나오는 거는 보통 them이냐 which냐 많이, 많이 물어보죠. 사, 어, 학생들이 them, them이냐 which냐 이렇게 물어볼 때 되게 헷갈릴 수 있는데 Them은 대명사고 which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대명사를 쓸 때는 보통 뭐하고 같이 쓰면 돼? 접속사를 같이 쓰면 되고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를 하나로 합친 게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렇게 어, and 들어가 있으면 many of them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접속사가 들어가 있으면 여기는 them 쓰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접속사가 없는 경우에는 두 문장을 하나로 연결하는 뭐가 필요하다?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고요. 그들 중 대부분이, 그 미디어들 중 대부분이 are driven, 뭐를 추진하고 있냐? 뭐에 의해서 추진되고 있냐? Sincere green ethos에서 나오죠. 친환경 정신이죠. 진정한 친환경 정신을 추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기업들이 친환경 이미지 홍보를 위해서 이용하고 있는 이런 기법들이 환경 문제 다루는 대안 미디어에서 사용하던 기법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린 마케팅은 has become 뭐가 됩니까? So suspect that, 지금 so that 용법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너무 의심을 받게 되어서 that 어떠한 기업들은요, 피한대. 그 용어 자체를 피한대. 친환경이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쓰냐? 친환경이란 말 안 쓰고 그들은요, 이 they는 앞에 있는 친환경의 용어를 피하는 그러한 기업들이죠. 그들은 자신의 활동을 뭐라고 부르냐? 얘 지금 레이블 오형식이고요. 얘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고 sustainability communication 이렇게 부른대. 지속 가능한 소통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아니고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죠. 그래서 그것을 engage 뭐 한대요? 그쵸? 참여시킨대. 이 audience를 참여를 시키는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요? In supporting. 그래서 지지하는 일에 있어서 이 기업의 어떤 운영상의 이 변화를 지지하는 일에 누굴 참여시킨다는 거야? 이 관객들을 참여시킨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that 나와 있죠. 앞에 있는 changes 받고 있는 것 같고요. Substantially decrease, 얘는 상당히 줄이고 무엇을? 기업의 탄소 발자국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탄소 배출에 대해서 이걸 좀 줄이고 and decrease하고 contribute 병렬이죠. contribute to의 to는 전치사 to니까 뒤에 동명사 나와야 합니다. social problems에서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이게 바로 기업의 운영상의 변화인데 이것을 지지하는 일에 관객을 참여시키는 것, 이것을 좀 어, 이 친환경이란 용어를 피하는 기업들은 이거를 지속 가능한 소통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기업은 친환경 마케팅 아니면 지속 가능한 활동을 통해서 기업의 뭐를, 친환경 이미지를 높이려고 하죠. 이 글의 주제입니다. 나올 만한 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삼 번에서 한번 끊고 오 번, 칠 번 이렇게 가면은 순서 배열 괜찮을 것 같고요. 육 번 문장은 문장 삽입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문장도 문장 삽입 괜찮고 오 번도 괜찮으니까 각각의 문장 삽입 잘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빈칸으로 가면은 어떠한 부분이 괜찮을까요? 이 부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decrease 나오는 부분, 이렇게 지속 가능한 소통이라는 것은 뭐를 감소시키고, 그치? 기업 환경 발자국 상당히 줄이고 문제 해결 가능하게 해주는 거, 이 부분 빈칸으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법 부분 다시 체크하잖아. 그럼 어법인 여기 many of which 중요합니다. and가 들어가 있으면 them이 맞다라고 했어요. 이 부분 체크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to 다음에 여기 solving 이것도 나올 수 있어요. to는 전치사 to니까 뒤에 ing 동명사 형태 들어가고 있고요. So that 용법의 that이죠. 뭐 체크 하나 해볼까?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 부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법 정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제 다시 보면은 친환경 마케팅에서 지속 가능한 커뮤니케이션으로 계속 변모하고 있죠. 이건 바로 소비, 소비자의 신뢰를 구축하기 위한 방법이구나. 친환경 마케팅 다시 한번 봅시다. 기업과 자연환경의 긍정적 연관성을 강조하지만 사실 마케터들은 어떻게 모호하고 오해 소지 있는 입증 불가능한 그러한 주장을 하죠. 소비자 불신을 초래했고요. 친환경 이미지 만드는 기법이 쭉쭉쭉 나와 있었어요. 잘 읽어보시고 그래서 일부 기업은 불신을 그치 피하기 위해서 친환경 아, 지속 가능한 커뮤니케이션을 사용하기도 하구나. 뭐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